아니 여기 뭐지, 내 서버에 command 진짜 많잖아. 뭐 진짜까진 아니어도 어쨌든 꽤 많잖아요.
어.
근데 요런 구조 있죠, 요런 구조.
음.
아무 생각 없이 여기서 이렇게 뛰고 있었단 말이야. 두 개 돌려가면서.
어. 어.
그러다가 문득 이게 가능할지 궁금해졌거든요.
음.
이렇게 있으면은 여기가 이렇게 막혀 있어.
어. 어.
그러면 이렇게 뛰어서 가는 게 될까? 이거는 당연히 안 되거든. 그래서 다음으로 해본 게 철장을 이렇게 해서는 이거는 돌아가기가 쉽지 않을까. 이건 쉽거든요. 아니요.
아 예.
이, 이건 쉽거,
쉽네요.
뭐 어쨌든 얘는 쉽거든.
아 이거 성공하는 게 콘텐츠예요? 화이팅해요. 나 구경할게.
개소리 하지 말고. 이게 오히려 딱 붙어 있으면 더 어렵다. 차라리 멀어지면 쉽다.
둘 다 어려움.
아, 됐다. 어, 그래서 <laughs> 아, 철장은 이렇게 성공을 했거든. 다음 철장보다 어려운 게 뭐가 있을까?
울타리.
그쵸. 울타리를 못 깼습니다. 어, 아니 이거 꼭 깨는 게 목표가 아니고 이거 보고 한번 해본 다음에 쉬운지 어려운지 좀 말해봐요. 내 실력이 쓰레기인 건지 아니면은 그걸 좀 확인하고 싶거든? 나 지금 살짝 어지러워.
나 근데
계속 화면을 <laughs> 빙빙 돌리고 있어서.
나 근데 난 그냥 회오리도 못한다니까 이 인간아.
나도 그냥 회오리 못해요.
하잖아.
아 근데 두 칸 회오리 파쿠르.
됐다.
어 잠깐, 나도 됐어! <laughs> 어 잠깐만.
딱 됐어. 끝. 아.
아니 나 어 잠깐만. 뭐야 뭐야 뭐야? 아니 나는 너가 됐다길래 됐어 하면서 네 쪽을 딱 보려고 고개를 들었는데 내가 안 떨어지는 거야.
뭐야.
<laughs> 당황했네. 어 됐네? 아 엔딩 멘트 해줄래요? 끝냅시다. 파쿠르는. 끝낼까요 영상?
예.
구독해주세요! 마지막 다섯 번. 아,
일
둘,
이
아씨, 셋.
삼 사
어, 될 것 같다니까? 된다니까?
오. 님 내가 스탑 쳐 드려요.
안 됩니다 이건.
안 돼, 안 돼.
시작. 아 울타리까지는 된다.
기다려.
아, 울, 아 그래, 원래 오늘 목적은 울타리 성공하기였으니까 됐어.